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가이드입니다. 꼬마빌딩을 찾다보면 원룸형 건물도 볼 수 있고 혹은 가게와 원룸이 공존하는 곳도 볼 수 있습니다. 원룸 세입자 관리가 귀찮아서 원룸이 있는 빌딩은 꺼려지실 수도 있습니다만, 이를 잘만 해결한다면 공실 우려도 없애고 높은 임대 수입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최근 방을 찾다보면 새로운 것들이 보입니다. 땡땡원룸, 땡땡원룸텔 같은 고시원도 아니고 원룸도 아니고 이건 뭘까요? 고시원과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먼저 원룸과 고시원의 법적 차이점을 보겠습니다. 원룸은 주택에 속하며 고시원은 근린생활시설에 속합니다. 태생이 아예 다른 것이죠. 주택에 속하는 원룸은 주택법을 따르며 근생에 속하는 고시원은 건축법을 따르면 되는 겁니다. 투자자의 입장에서 볼 때 건축법이 주택법보다는 덜 까다로워서 부담이 적습니다. 주택에 속하는 원룸은 난방, 도시가스, 취사시설 설치가 가능하지만 고시원에는 취사시설을 넣을 수 없습니다. 위에서 말한 땡땡원룸, 땡땡원룸텔 같은 곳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건축법에 의해 지은 것들로 고시원과는 비슷한 형태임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뇌리에 남아있는 좁은 방이란 느낌의 고시원보다는 조금 더 넓고 티비, 에어컨 등이 다양하게 추가됐을 뿐이죠. 사실 고시원 방 한 칸당 넓이는 지자체의 규정이 없거든요. 원룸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아실 듯하여 고시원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하려 합니다. 임대료 부분은 어떨까요? 서울 기준 고시원의 임대료는 지역과 방 크기에 따라 편차가 큽니다. 보증금이 없다 보니 방 크기가 작지만 임대료는 원룸과 비슷합니다. 강남의 경우 시설이 잘 갖춰진 고시원은 임대료가 백만 원이 넘는 곳도 있다고 하네요. 그 외 지역은 역세권을 기준, 실평수 이 평 기준으로 삼십오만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시설이 낙후된 편이고 전철역까지 마을버스 등을 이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쯤 합니다. 임대 수입을 얻고자 몇 층 일부만 고시원을 차리려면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 고시원 허가가 날 수 있는지 미리 지자체에 확인해봐야 하거든요. 만약 허가가 나지 않는다면 일 인용 사무실, 즉 소호 사무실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이 또한 수요가 있기에 임대 수입에 도움이 되는 이 아니거든요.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